はい、皆さんおはようございます。keiko일본어수다ケイコの日本語部屋です。今日は11月25日水曜日ですね。11월 25일 수요일。今日は월급일、給料日、월급、월급은 月給とも言うんですけれども、월급일이라고 할 때月給日よりは給料日、給料日っていうのが、급료일、금요일이네요。직역을 하면 給料日っていうのが一般的です。今日は給料日の方が多いと思いますが、うちもね、我が家も우리 집도 오늘이 월급날이네요. 給料日です。いいですね。11月も早いですね。 정말 시간 가는 게 빠르네요. さて、昨日は久しぶりに運転をしました。 어제 저는 오래간만에 운전을 했는데요. 今日は運転に関する表現をいくつか学びたいと思います。 오늘은 운전에 관련된 말들을 배우려고 합니다. 皆さん、車の運転は得意ですか？ 여러분, 운전은 잘 하시나요? 私はあんまり得意じゃないんですけれども、得意、得意、뭔가 잘하는 거를 得意ですか？ 이렇게 묻죠. 運転は得意ですか？水泳は得意ですか？テニスは得意ですか？私はバスケットボールが得意です。 이런 식으로 저는 농구를 잘해요. 수영을 잘하시나요? 이렇게 물을 때 得意ですか?得意ですか? 뭘 잘하시나요? 라고 물을 때 得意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私は運転はあまり得意ではないんですけれども、1週間に2、3回は近いところで運転をしています。저는 일주일에 두세 번은 가까운 곳에서 운전을 합니다. 昨日はね、ちょっと病院に行ってきました。 어제는 병원까지 운전해서 다녀왔는데요. いつもいつも安全運転を心がけています。늘 안전운전을 조심조심 하고 있습니다. 一度韓国で、衝突事故、接触事故を起こしたことがあるので、 한 번은 한국에서 접촉사고, 接触事故、接触事故を起こす、事故を起こす、事故に遭う、사고를 내다는 事故を起こす、사고를 당하다, 事故に遭う 이렇게 표현하면 되고요. 一度ね、事故に遭ったことがあるので、それからは特に気をつけています。그 이후로는 특별히 조심을 하고 있습니다. 운전 관련한 말들은 뭐 일본이랑 한국이랑 되게 다 비슷해요. 뭐 예를 들면 뭐 핸들, 핸들, 브레이크, 브레이크, 악셀, 악셀은 발진 앞으로 가는 거, 악셀, 악셀. 한국말도 엑셀이네요. 아크세르, 브레이키, 핸들, 바크 뭐 이런 말들은 다 비슷하고요. 사이드미라, 바크미라 이런 것도 다 똑같겠죠? 사이드미라, 바크미라, 하자드람프, 하자드람프 이게 비상등인가? 한국어로 하자드람프. 잠시 주차할 때나 뭐 갑자기 할 때 아니면 고맙다고 말할 때 하자드람프 つけますよね. 비상등, 하자드람프. 또 방향 지시등은 일본어로 윙카, 윙카 이렇게 말합니다. ウインカーを出す, ウインカーを出す. 또 안전벨트는 안전벨트 이렇게 직역이 되는데 보통 일본에서는 시트벨트, 시트벨트, 시트벨트 이렇게 가타카나로 표기를 합니다. シートベルトを締める、シートベルトを締める、シートベルトをお締めください 이렇게 안내방송, 아나운스가 出てきますよね。案内放送で皆様シートベルトをお締めください 이렇게 나오잖아요. 안전벨트는 シートベルトと言います。一般的に。 또 우회전, 좌회전은 직역을 하면 右回転, 左回転 이렇게 되는데 그게 아니라 우세츠, 사세츠, 우절, 좌절, 절은 절, 골절하다의 절자, 굽히다라는 뜻의 절자를 한자를 씁니다. 그래서 우세츠, 사세츠, 우세츠, 사세츠 이렇게 말하고요. 우회전, 좌회전. 또 직진은 똑같아요. 直進する, 후진은 バックする, バックする 이렇게 말하면 되고요. 또 요즘에 차 운전 관련해서 일본에서 많이 이야기 되는 게 아오리 운텐, 뭐 사고를 많이 일으키죠. 아오리 운텐 혹시 들어보셨나요? 아오르, 누구를 부추기다라는 뜻이에요. 누구를 뒤에서 바짝 붙여서 부추기거나 뭐 복수운전하는 것, 그거를 아오리 운텐, 아오르라는 동사, 누구를 부추기다라는 뜻이에요. 거기서 나온 것 같습니다. 아오리 운텐, 아오리 운텐が増えています. 아오리 운전을 하면, 아오리 운텐をすれば, 누구를 부추기는 운전을 하면 처벌을 받습니다. 処罰を受けます。煽り運転は犯罪です。 이렇게 煽り운전, 煽り運転によって事故が増えているので、煽り運転に関する関心が高まっています。 누구를 부추기는 운전에 관한 사회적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煽り運転やめましょう。煽り운전은 누구를 부추기는 운전은 참 안 하는 게 낫겠죠? 아오리 운텐, 이런 말들이 있네요. 또 주샤스르, 주샤, 주차하다, 주샤, 파킹, 파킹, 주차장을 주차조라고도 하고 파킹 스페이스 이렇게도 말하고요. 파킹 또 주차조, 주차조 이렇게도 말하죠. 여러분 주차 잘하시나요? 私は狭いところの駐車が苦手です。 저는 좁은 곳 주차는 잘 못하는데 得意ではありません. 이런 식으로 또 정렬 주차, 縦列駐車, 발음이 상당히 어렵죠. 縦列駐車, 縦列駐車, 縦列駐車와 得意ではありません. 정렬 주차는 저는 별로 잘하지를 않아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今日は運転に関する単語、表現をいくつか学んでみました。 오늘은 운전 관련된 말들 배워봤는데요. 오늘 하루도 여러분 즐겁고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今日一日もね、楽しくハッピーな一日になりますように。ケイコでした。さようなら。はい、皆さんおはようございます。ケイコの日本語部屋11月、今日は27日金曜日ですね。keiko일본어수다 11월 27일 금요일입니다. 金曜日、花金ですね。꽃과 같은 금요일, 기쁜 금요일, 하나킨 이런 표현 아시나요? 혹시 화금이라고 쓰고 하나킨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즐거운 행복한 금요일 하나킨. 今日は花金金曜日ですが、どんな朝をお迎えですか？ 여러분 어떤 아침을 맞이하고 계시나요? 今は朝の7時台、 지금 아침에 7시 대 7時台なんですが、今朝も 오늘 아침도 コーヒーを飲みながら、ワンちゃんを、ポメラニアンのワンちゃんをお膝に乗せて、収録しています。오늘도 커피를 마시면서 무릎에 포메라니안 꾸로짱 <laughs> 까망이를 무릎에 앉혀서 녹음을 하고 있어요. 자, 오늘 무슨 표현을 배울까 하다가 今日はどんな表現を学ぼうかなと思っていて、신문을 보다가 新聞を見ていて 삼수라는 말이 나왔어요. 삼수. 무슨 기사냐면 新聞を見ていてある記事を見つけたんですけれども、どんな記事かと言いますと、ネイバー、내년 일본 검색 시장 삼수 도전、 네이버 내년에 일본 검색 시장에 삼수 도전이라는 기사를 봤어요. 네이버가 来年日本の検索市場に進出するというニュースなんですけれども、진출하다、進出する、進出する、검색、検索、検索、시장은 市場라고 읽을 때가 있고 시조 이렇게 읽을 때가 있습니다. 어떨 때에 이치바라고 읽냐면 그냥 장 보러 갈 때, 뭐 예를 들면 남대문 시장 이러면 남대문 이치바, 남대문 시조とはあまり言いません。東大門市場, 동대문 시장 이렇게 일반 재래시장을 말할 때는 이치바, 똑같은 한자 시장이라도 이치바 이렇게 읽고요. 경제적인 것, 주식시장, 가부시키 시조, 주식시장은 똑같은 한자라도 이치바라고 안 읽고요. 가부시키 시조, 가부시키 시조 이렇게 읽고, 뭐 시조노고기, 시장의 움직임, 경제적인 거, 흐름 같은 거, 市場の動き、市場トレンド、市場トレンド, 시장 트렌드 이렇게 경제적인 흐름 같은 거 말할 때 시장은 市場라고 읽습니다. マーケット, 마켓, マーケット 이렇게도 말할 수 있고요. 아무튼 시장이라는 한자 두 가지로 읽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이번에 이 기사는 일본 검색 시장이기 때문에 어느 쪽일까요? 네, 市場라고 읽어야 되죠. 日本の検索市場、検索市場、日本の検索市場に進出する、ネイバーがまた進出するそうです。두 번 실패한 네이버로선 삼수 도전이다. 이렇게 써 있어요. 두 번 실패한 네이버로선 過去に2回失敗したネイバーとしては三수도전이다. 삼수. 이게 그대로 한자를 읽으면 산슈 이렇게 말하는데 이런 말은 없고요. 잘 안 쓰고요. 이수하다, 삼수하다 이런 발음, 재수네요. 재수하다, 삼수하다. 대학 입시, 大学入試でも 재수, 삼수, 사수 이런 말들이 한국에는 있잖아요. 일본어로는 이치로, 니로, 산로 이렇게 말합니다. 재수생들을 로닌세, 로닌세, 랑이라는 한자를 써요. 메모란에 써놓을게요. 로닌, 로닌스르, 나 재수할래. 私浪人します. 浪人生, 재수생. 이거는 아예 다른 낭인생, 浪人生. 이렇게 재수생을 浪人이라고 부르고요. 1년째 재수하는 거를 一浪しました.私は早稲田大学に入ったんですが一浪しました. 이런 식으로 또 재수는 二浪しました. 2년간 재수 생활했다는 二浪, 3년간 했으면 三浪 이런 식으로 一浪, 二浪, 三浪 이렇게 부르고요. 재수생을 浪人生 이렇게 부릅니다. 전혀 다르죠? 그래서 네이버가 来年日本検索市場に進出します。過去に2度失敗したネイバーとしては3浪の挑戦です。세 번째 도전이다. 삼수 도전 이렇게 썼네요. 3浪、3度目の挑戦です。 이렇게 되네요. 네, 과거에는 여기 기사를 읽어보면요. 2010년 일본 현지 업체 라이브도어를 인수하기로 했지만 야후 재팬의 벽을 넘지 못하고 2013년 사업을 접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를 그대로 번역하면 오늘은 조금 상급자용이네요. 2010年日本現地会社であるライブドアを引き受けたけれどもヤフージャパンの壁を越えられず、벽을 넘지 못하다 壁を越えられず、ヤフージャパンの壁を越えられず2013年、事業を撤収させた、撤回した 이렇게 번역을 할 수 있네요. 벽을 넘지 못하다 壁を越えられず 이렇게 할 수 있고, 자, 이번에 일본에서 라인이라는 메신저 앱, 어플을 쓰는 인구가 8천만 명, 8000만 人以上になります。LINE は日本人8000万名以上が使っているモバイルメッセンジャー。つまり韓国国内のカカオトークと同じようなサービスです。그렇죠. 일본에서는 라인이 압도적 1위입니다. 메신저 어플로 되게 자랑스럽네요. 한국계 네이버가 개발한 라인이 일본에서 이렇게 큰 성공을 거두었다는 게, 그래서 이번에는 꼭 검색시장, 検索市場進出も成功することを祈っています。 성공하기를 바랍니다. 검색 시장에서도 検索市場においても成功することを성공하기를 기원합니다. 願っています。 자, 오늘은 삼수라는 말로 시작해서 네이버의 일본 검색 시장 진출에 관한 기사를 토대로 레슨을 해봤는데요. 今日はね、三浪っていう話をキーワードにネイバーが日本の検索市場にまた進出するというニュースの記事を元にレッスンをしてみました。少し難しかったかもしれませんが、キーワードになる単語をぜひマスターしてくださいね。キーワードが되는 표현들, 단어들 꼭 마스터 해주시기 바라고요. 今日一日も健やかにお過ごしください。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지내세요. 안녕, さようなら。はい、皆さん、おはようございます。2020年12月3日木曜日の朝、今日は、今は7時20分です。おはようございます。どんな朝をお迎えですか？여러분、안녕하세요。 keiko일본어수다방 12월 3일 목요일입니다. 木曜日ですね。12月3日、今日は수능、修納試験、大学入試の修納試験、대학 입시、 수능 시험이 있는 날이라고 들었어요. 수능 시험은 그대로 번역하면 修納試験、修納試験となるんですけれども、日本では、センター試験、大学入試のセンター試験、センター試験 이렇게 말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또 이제 한국과 일본의 대학 입시 제도가 많이 달라요. 韓国と日本の大学入試制度はかなり異なりますので、日本にはね、センター試験を受けずに入れる私立大学もたくさんあります。일본은 센터 시험을 안 치르고 들어갈 수 있는 사립대학도 많고요. 大学別にまた、大学別の入学試験、入試だけ受ければいいというね、私立もたくさんあります。대학별로 사립 같은 경우에는 대학이 제공하는 입시를 치르면 입학이 가능한 곳도 많고요. 아, 정말 많이 달라요. 저도 확실히는 한국 제도를 아직 겪어보지 못했지만 딸이 아직 그 나이가 아니라서 私もね、まだ韓国の制度をしっかり、完璧に知っているわけではないんですが、日本と韓国かなり大きな差があるみたいですね。 자, 오늘 뉴스는 대부분 신문 일면에 수능 관련 소식이 있었어요. 今日はね、新聞一面にほとんどこの修能試験関連のニュースがありましたので、センター試験に関するね、記事がありましたので、それをベースでお話ししたいと思います。그 뉴스 기사를 토대로 오늘 레슨을 하고자 합니다. 오늘 49만 명이 수험생, 49만 명의 수험생이 시험을 치른다고 하네요. 今日は49万人の受験生、수험생、受験生、49万人の受験生、49万人、49만名, 사람 인원을 말할 때 인자를 쓰고 何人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명자를 쓰고 何名 이렇게 둘 다 가능합니다. 49만 명, 49万人が受験するということですね。受験。今日受験する受験生の数は、過去最低だそうですね。과거 최저라고 합니다. 옛날에는 100만 명을 넘었다고 하네요. 今日のね、受験生の数は過去最低と聞きました。昔はね、100万人を超える受験生が、受験したというふうに聞きました。で、全国1383個の試験会場で、今日ね、수능センター試験が行われるそうです。전국 1383개 1383個の会場で、試験が行われるそうですね。で、初めて12月に、このセンター試験が行われるので、처음으로 12월에 수능 시험이 치러지게 된다네요. 受験生の皆さん頑張ってほしいですよね。수험생 여러분이 힘내시기 바랍니다. 감독관, 監督官だけで、あと、今年はね、防疫とか管理の人数だけで12万人を超えるということで、감독관、방역 관리 인원만 12만 명, 12만名が、投入される、투입된다、投入されるということで、いや、びっくりしました。大変ですね。本当にね。で、特に、毎年、수능、このセンター試験の日はすごく寒くなるっていうジンクスがありますよね。ジンクス、ジンクス、同じですね。韓国語とジンクスがありますが、やはり今年も오늘도 영하 5도 정도가 체감온도 된다고 하는데 やはり今年もね、体感温度零下5度ぐらいになるということで、とても寒い一日になりそうですね。ジンクス通りに、ジンクス대로、ジンクス通りに、ジンクス通りに、뭐뭐한 대로는 何々通りに、ジンクス通りに、생각한 대로、思った通りに、상상한 대로는 想像した通りに、예상한 대로는 予想した通りに 이렇게 通りに라고 쓰면 됩니다. ジンクス通り今日もとても寒くなりそうですね。 마플러, 커디건, 무릎 담요, 수면 양말 등으로 따뜻하게 대비하라 이렇게 신문에 써 있었어요. 마플라야 가디건, 마후라, 가디건, あとブランケット、あと暖かい靴下などね、暖かくして準備してくださいという記事がありました。また、핫팩, 보온병 등을 챙겨가라 고 써 있네요. 핫팩은 그대로 호토파크 이렇게 말하면 잘 안 통하고요. 일본에서는 제품명 카이로, 이 말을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카이로, 핫팩이라고 한국에서는 하죠. 일본에서는 카이로 이렇게 말하고요. 또 보온병은 호온빙라고도 하고 또 담브라라고도 하고 호온포토, 보온병을 호온포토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カイロや保温ポットなどを準備していくこともとてもいい方法だそうです。とても寒い一日になりそうですが、受験生の皆さん、どうか緊張せずに、긴장하지 마시고 힘내시기 바랍니다. 頑張ってください。実力発揮できればいいですね。실력 발휘, 실력 발휘는 実力発揮、実力を発揮、100%実力を発揮できればいいですね。はい。ということで、今日の稽古の日本語部屋はここまでとします。오늘은 여기까지로 할게요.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幸せで健康な一日をお過ごしください。受験生の皆さん、ファイト。